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도 며칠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보시바라밀에 관한 내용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보시바라밀은 무재칠시라는 재물 없이도 보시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보시바라밀은 재보시, 법보시, 무애보시 세 종류의 보시가 있다 하였습니다. 이러한 보시바라밀 행은 생사가 있는, 즉 나고 죽음이 있는 이 언덕에서 불생불멸, 나고 죽음이 없는 저 언덕에 이르는 배와 같기에 바라밀이라 말하기도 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육바라밀 중에 보시바라밀을 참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말 그대로 이 보시는 물질적 보시 또는 정신적으로 깨끗한 마음을 내어 부처님 법이나 재물을 아낌없이 사람에게 베푸는 주는 것을 보시라 말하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바라밀에서 우리들이 어, 보시바라밀이라 하면 내가 가진 것이 있어야만이 남에게 또는 어려운 사람에게 베풀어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재물이 없어도 충분히 무려 일곱 가지나 어, 베풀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있다. 그, 그것이 바로 무재칠시다. 재물 없이 베푸는 일곱 가지 보시다 하겠습니다. 이 무재칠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부드러운 눈으로 사람을 대하는 안시, 눈안자 안시가 있고 부드러운 눈으로 사람을 대한다는 것입니다. 아주 인상 써서 보이, 대하지 아니하고 아주 편안한 눈으로 사람을 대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부드럽고 미소 띤 얼굴로 사람을 대하는 화환열색시 또는 화환시라 하기도 합니다. 아주 부드럽고 편안한 얼굴로 사람을 대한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좋은 말로 사람을 대하는 언사시, 아주 악담이나 나쁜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좋은 말로 사람을 대하는, 부드러운 말로 사람을 대하는 언사시가 있고, 또 네 번째는 예의 바르게 사람을 대하거나 또는 몸으로 공덕을 쌓는 일 등을 몸으로 하는 신시가 있다. 몸신자 신시. 다섯 번째는 선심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 심시가 있다. 즉 착한 마음, 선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 심시. 여섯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상자시가 있다. 우리나 지하철이나 버스를 탈 때 또는 법당에서 자리를 양보하는 그러한 상자시, 다른 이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상자시가 있다. 어떤 사람은 법당에서 처음, 처음 초심자가 법당에 가서 부처님께 예배를 올리고자 방석을 놓고 절을 하려고 하는데, 그 절에 있던 오래된 보살님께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라고 계속 몇 번이나 강요하는 바람에 종교를 바꿨다는 그런 분도 들어봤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불자들은 초심자가 절에 와서 부처님께 예배하고 어, 함께 법문을 듣고자 할 때 자리를 잘 양보해서 법문이나 예배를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것이 참으로 어, 불자로서 해야 할 일이고 보살행위다라는 마음을 잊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다른 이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이러한 보시가 있다. 그것이 바로 상자시다. 일곱 번째, 사람의 잠을 재어주는, 사람에게 잠을 재어주는 방사시가 있다. 이와 같이 안시와 화환시, 은사시, 신시와 심시, 상자시, 방자시 해서 우리들이 꼭 재물을 또는 물질을 갖지 않아도 다른 사람에게, 필요한 사람에게 베풀 수 있는 일곱 가지의 보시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부처님 말씀 인과경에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빈궁한 사람이 재물을 보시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남이 보시할 때에 수의하는, 따라서 기뻐하는 마음을 낸다면 그 수의하는 복덕이 바로 보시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라고 인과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도반이 어, 재물이 많아서 많은 돈을 시주하고 보시하거나 한 그런 경우를 볼 때 시기 질투하지 말고 어, 함께 시주하는 그 공덕을, 보시하는 공덕을 기뻐하는 마음을 낸다면, 따라서 기뻐한다면 그 보시하는 사람과 공덕이 똑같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와 같이 어, 시기 질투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나도 부자가 되어 저 도반처럼 많은 재물이나 어, 어떤 것도 필요한 사람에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발언하는 것이 오히려 좋겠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빈궁한 사람이 어, 재물을 보시할 수 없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만약에 남이 보시할 때에 함께 기뻐하는 마음을 낸다면 그 기뻐하는 마음의 그 복덕이 보시하는 것과 조금 더 다름이 없다, 똑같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아미타불.